안녕하세요. 저는 세 번째 사업을 망하고 네 번째 사업을 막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말아먹었냐고요? 못해도 1억 1천만 원이요. 그런데도 왜 또 시작했냐고요? 저도 돈 벌고 싶어요. 온라인에 월 1,000 번다는 사람이 넘쳐나요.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뭐해서 성공했을까요? 저의 첫 번째 사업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였습니다. 무자본 창업이었죠. 잘 되진 않았지만 잃을 것도 없었습니다. 코로나 시절 코로나 관련 용품들을 선물 세트 혹은 키트로 재포장하여 판매했어요. 구성이 좋았는지 몇몇 공공기관이나 회사들에서 단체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한 번은 큰 회사에서 500개가 넘는 세트 주문이 들어오면서 물건을 준비해달라고 합니다. 저는 1,000만 원이 넘는 매출에 소리를 지르며 도매처에 물건을 오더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저는 10,000개가 넘는 마스크를 갖게 되었는데 거래처에서 물건 주문을 취소했습니다. 미리 가계약금이라도 받지 않은 저의 잘못이었죠. 그저 큰 건 잡았다고 좋아만 했던 제가 바보 같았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손실과 재고를 떠안은 저는 그 뒤로 매출도 떨어지고 새 상품 런칭도 못하여 적자를 내며 사업을 접었습니다. 두 번째 사업을 열었습니다. 아기 엄마가 된 저는 우연히 무인 키즈풀에 놀러갔다가 무인이라는 말에 마음을 끌리고 맙니다. 아이를 키우면서도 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만 같았습니다. 무엇에 홀린 것처럼 2주 만에 사업자를 내고 상가를 계약했으며 인테리어 업체 미팅을 했습니다. 무인으로 운영하는데 단가가 높다는 게 엄청난 메리트처럼 느껴졌어요. 그 시절 서울 경기권의 키즈풀은 거의 예약률이 100%일 정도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얼른 오픈해야겠다 생각했죠. 시작은 성공, 예약률이 100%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는 풀어졌고 사람들은 야외로 놀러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변에 새로운 무인 키즈풀은 계속해서 생겨났어요. 한마디로 망했어요. 예약률은 25%로 떨어졌고 마감 세일을 해도 예약을 채울 수 없었죠. 그 와중에 CS로 인해 생겨난 스트레스는 엄청났어요. 저도 애엄마지만 애엄마를 상대로 하는 업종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키즈풀을 권리금 없이도 넘길 수 없었고 결국 원상복구까지 해주며 폐업했어요. 대출을 받아 시작한 사업인데 망했죠 뭐. 세 번째 사업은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 사업이었어요. 유튜브 많이들 하잖아요? 임신과 출산을 겪으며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업로드했어요. 처음에는 뭔가 되는 것 같았지만 육아 브이로그로 전환하니 조회수가 좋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알고리즘에 선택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방면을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평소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말이에요. 어쩌다 보니 책을 출간하게 됐어요. 이번에는 내 얘기로 책을 출간했으니 마케팅을 잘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각종 SNS를 통해 홍보해봤지만 이것도 아니었어요. 총 10권 정도 팔았나? 이제는 다시 사업, 장사, 자영업? 아니 그게 뭐든 아무것도 안 하기로 했어요. 하면 할수록 돈도 까먹고 무엇보다 자존감을 갉아먹었어요. 뭘 안 하는 게 가게에 더 도움이 되는 것만 같아요. 그런데 왜 저는 네 번째 사업을 시작했을까요?